안녕하세요. 축구를 쉽게 풀어주는 축버거입니다. 오늘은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이십오 이십육 시즌 사 라운드 경기에 대한 이야기를 토트넘 입장에서 풀어보고자 합니다. 우선 오늘 경기는 삼 대 영으로 깔끔하게 토트넘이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토트넘 스트라이커로 출전했던 마티스텔은 별다른 활약이 없었습니다. 승리한 팀이 세 골을 넣고 이겼는데 스트라이커가 공격에 별로 관여를 못했다? 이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발 출전했던 마티스텔 선수 위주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마티스텔 선수는 이번 이적 시장이 끝나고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사실 팬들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가격이 높았다는 이유에서였죠. 팀에서 즉시 전력감도 아닌 선수를 팔백억 원이나 주고 영입했기 때문에 괜시리 비난의 화살을 받았습니다. 이게 초반에 토트넘 뜻대로 이적 시장이 굴러가지 않아서 욕을 특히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이적 시장 후반으로 가서 토트넘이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면서 그대로 일단락이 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생기는데요. 팔백억이나 주고 데려온 선수가 챔피언스 리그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챔피언스 리그 나가는 클럽을 나름대로 골라서 토트넘이 온 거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텔은 많이 실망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충분히 제외될 만한 상황이라고 여겼고 구단에서도 텔을 제외할 수밖에 없는 입장에 놓이긴 했었습니다. 여기서 텔의 반응이 중요했는데 마티스텔은 프로의식을 보여줬습니다. 팀에 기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죠. 그 이후 팬들 사이에서도 텔을 믿고 기다려주며 응원하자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번 이적시장만 봐도 태업이 펀치는 시대에 보여준 프로의식이었고 아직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기다려주면 잘할 거라는 믿음이 생긴 거죠. 그 와중에 이번 웨스트햄 경기에서 텔은 스트라이커로 나섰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는 삼 대 영으로 토트넘이 손쉽게 이겼는데요. 마티스텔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도 못했고 앞에서 버텨주거나 기회를 창출해주는 역할조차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상 아무것도 못했다고 해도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토트넘이 주도하긴 했지만 압도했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세트피스 수비가 약한 웨스트햄을 코너킥 위주로 공략해서 후반 초반 선제골을 넣었고 소책 선수가 아쉬운 태클을 하면서 퇴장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사실 경기가 쉬워졌어요. 그 전에는 사실 토트넘이 압도했다라고 말할 수 없었는데 퇴장당한 이후부터 경기의 추가 확실하게 기울어버린 거죠. 그래서 웨스트햄이 스스로 무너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격수 입장에서는 골 넣기 좋은 환경이 마련되었던 건데요. 하지만 상대 선수가 퇴장당해서 수적 우위를 점했음에도 최전방 공격수인 마티스텔은 경기에 어떤 영향력도 끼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열심히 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많이 뛰어다니고 수비 가담도 최선을 다했죠. 압박도 하고 이것저것 하긴 했는데요. 전반전에 마티스텔 선수가 약간 부상을 당한 것 같은 장면이 있었거든요. 상당히 고통스러워해서 저는 그때 교체되려나 했는데 털어내고 계속 뛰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지만 성과가 없었습니다. 열심히는 하는데 잘하지 못했어요.
잘하지 못하는 공격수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이대로라면 텔 선수에게 계속 기회를 주기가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토트넘은 이제 바로 다음 주부터 챔피언스리그를 시작하는데요. 모든 경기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상대 덕분에 경기가 쉽게 풀렸지만 이제 더 수준 높은 팀들을 만날 거고 더 빡빡해집니다. 선수가 아직 유망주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메인 경기에서 기회를 줄 여유가 토트넘은 이제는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이 지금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컵대회 위주로 조금씩밖에 기회를 부여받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텔은 거기서부터 증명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나마 희망은 조금 있었는데요. 왼쪽에서 뛸 때는 중앙에서보다는 그나마 나았다는 점입니다. 중간에 히샬리송이 교체되어 들어오고 텔이 왼쪽 측면으로 이동해서 십 분 정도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훨씬 편해 보이고 공도 그나마 조금 더 잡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침 토트넘이 왼쪽 윙이 약하기 때문에 차라리 텔이 스트라이커 포지션보다는 왼쪽 윙 포지션을 집중적으로 준비하는 게 좋아 보였습니다. 또 하나의 희망은 마티스 텔이 수준이 조금 낮은 팀 상대로는 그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는 점입니다. 이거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게 프랑스 이십일 세 이하 대표팀이거든요. 성인 수준의 경기에서는 지금처럼 별 영향력을 끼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데 유이십일 대회에서 텔은 날아다녔습니다. 이 부분을 앞으로 컵대회에서 증명할 수 있어야 하죠. 그렇게 본인이 점점 수준을 끌어올리고 차근차근 메이저 경기에서도 활약을 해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마티스텔은 그냥 전향이었지만 이 경기에서 토트넘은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경기 템포가 느렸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선수들은 체력 소모가 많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다섯 장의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하면서 어느 정도 로테이션도 돌렸죠. 앞으로 삼, 사 일 간격으로 경기를 계속 치르게 될 텐데 이번 경기를 쉽게 갔다는 것은 다음 경기에서도 더 좋은 경기력을 가질 수 있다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충분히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도록 영향을 미친 부분입니다. 게다가 선수 개인으로 봐도 친선 경기부터 해서 물올랐던 사르의 득점 감각을 볼 수 있었고 베리발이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드디어 프리미어리그에서 데뷔골을 넣고 경기장을 휘젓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가장 높은 평점을 기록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기대했던 시몬스가 프리미어리그 선발 데뷔를 해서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점점 더 잘할 것 같아요. 기대감을 품게 하기 충분한 경기력을 보여줬고요. 확실히 센스가 있고 토트넘의 경기 수준을 한 단계 올려줄 선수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조금 더 리그 적응하면 분명 멋진 활약을 해줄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는 이 정도로 요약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마티스텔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 텔은 우선 잘하는 선수가 되어야 합니다. 자주 출제되는 밸런스 게임 문제 중에서 열심히 하는 거 그리고 잘하는 거 두 개 중에 어떤 걸 선택할 거냐 이런 문제가 나오잖아요. 분야마다 다르겠지만 프로축구 세계에서는 무조건 잘하는 거입니다. 열심히 하는 것보다 잘하는 게 중요해요. 다소 아쉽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태도보다 중요한 게 실력이죠. 하지만 태도와 실력이 반비례하는 게 아니거든요. 태도가 좋으면 그로 인해 실력이 따라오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마티스텔은 이번 경기에서 좋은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열심히 뛰는 모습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지금의 태도를 쭉 유지하면서 마티스텔이 태도와 함께 실력도 가지고 있다는 걸 입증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